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전일 국내 증시는요, 바로 종목 장세 속에서 그래도 주도할 섹터는 반도체 중심의 IT라고 보여지는데요. HBM은 이제 싹을 좀 틔우고 있는 분야이기도 하고, 이 반도체도 수출 이후에 아마 조금씩 개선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최근에 순환매가 좀 빠르게 되고 있는 것만큼 오히려 성장성과 그 실적이 뒷받침되고 있는 이 산업에 투자하는 것이 조금 더 나은 아마 결과 연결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마침 전일 미 증시는 노동절로 휴장이었죠. 그래서 오늘 아무래도 어제랑 좀 비슷한 시장 분위기가 흘러갈 것 같은데요. 오늘의 주도주와 과연 주도 테마는 뭘까요? 오늘 시큐레터 종목이죠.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장 마감 이후에 영상 좀 키게 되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신규 상장 종목인데 최근에 이렇게 여러분 하락으로 가든 계단식으로 빠지는 흐름 가운데 이제 4거래일 만에 다시 한번 윗꼬리 달아주면서 전일 대비 다시 한번 상승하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면서 6% 이상 올랐습니다. 그렇죠? 지금 뭐 시간 외에서 다시 한번 급등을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다시 한번 이렇게 주가가 뜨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고, 이 흐름이 과연 이번 주 내내 이어질 수 있을지 어떨지, 반대로 하락을 하게 될지 많이들 궁금해 하세요. 특히 이 종목은 여러분 시큐레터 바로 디지털 보안 기업이잖아요. 한 가지 고무적인 것은 뭐다? 올해 국내 기업 공개, 이 IPO 관련해서 시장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볼 때 좀 침체된 가운데서도 이 디지털 보안 기업들은 줄줄이 흥행에 좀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바로 정부 차원에서 지금 디지털 전환 정책을 펼치고 있고 또 시장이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특히 성장성 대비 좀 저평가로 워낙 인식이 되다 보니까 당연히 기대감이 이렇게 실리면서 주가 다시 한번 반등이 온 겁니다. 특히 시큐레터 여러분, 앞으로 지지저항 다시 한번 지나고 나면 더 크게 오르기 때문에, 왜요? 자체적으로 개발한 이 보안 플랫폼이죠. 이 마스를 기반으로 악성 코드를 이제 분석을 해서 이제 탐지를 하는, 그래서 사용자 이메일이나 이 파일 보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이제 시큐레터가 시총 2천억대에 불과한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결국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 다른 것보다도요, 실력으로 말하는 거겠죠. 타 보안업체가 10분 넘게 걸려서 잡아내는 거를 지금 몇 초 이내로 잡아내면서 지금 대한민국 1위 유니콘이라는 명칭이 붙게 됐습니다. 결국 이런 뭐예요? 주식은 기대감으로 가는 건데, 이 뭐예요? 앞으로 이 미래가 보이게 되면 주가도 미리 반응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오늘을 기점으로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 과연 오늘 더 크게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이번 주 주가 흐름 가운데 더 내려갈지 유지할지 부분이잖아요. 특히 오늘처럼 이렇게 소폭 다시 한번 상승한 시점에서 앞으로 이 시큐레터가 가지고 있는 충분히 시가총액을 뛰어넘는 계약 관련건 현재 대기 중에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인데요. 아래 하단에 보시게 되면요. 자, 시큐레터 관련된 속보입니다.
제가 여러분 당연히 정확하게 앞으로 이 종목에 대한 얼마의 매수를 해야 되고 또 얼마에 팔아야 되는 것인지 매도가 부분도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현재 지금 내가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만 그 매수가 알려주시면 되는 겁니다. 전 여러분들 위해서 이 정보 공유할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직접적으로 이 정보를 좀 받아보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라는 거. 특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런 분 계시죠. 아, 나는 번번이 이상하게 타임을 놓쳐서 기회를 잃어버렸어 하시는 분들이나 나름대로의 방법대로 혼자서 기사 보고 뉴스 보고 투자했더니 결과 썩 좋지는 않아서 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어떻게 하셔야 돼요? 확실한 좀 정보를 토대로 해서 투자를 하셔야 하십니다. 제가 이 시큐레터 관련해서 정보 이렇게 공유할 테니까요. 특히 무료이니만큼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요. 자, 시큐레터의 정보는 무료 010-2158-1710으로 자, CQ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은 제가 빠르게 정보를 일단 보내드릴 거고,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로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이제 올라갈 텐데 이 올라갈 수 있는 자리로부터 자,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모멘텀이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특히나 여러분 이제 앞으로 구체적으로 어떻게 내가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이 대응 방법과 함께 추가적인 그렇죠, 피드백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이 피드백까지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이 번호로 CQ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마침 제 영상 많이 봐주시는 것 같아서 여러분 신규로 또 들어오신 분 계시고요. 이제 9월은 바로 수확의 계절인데 이 9월의 특별 추석 보너스로 선물 하나 공개할 테니까 필히 받고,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바로 9월을 좀 맞이해서 바로 추석 선물 보너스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9월달 지금 당장 반드시 꼭 사야 하는 바로 히든 종목인데요. 대박주 딱 한 종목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이미 뭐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도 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잖아요? 그러면 그 이상의 또 기대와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는 것만큼 정말 이번만큼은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에요. 그래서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바로 손절 없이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팔면 꼭 올라가고 내가 사면 꼭 이렇게 내려간다 하시는 분, 더 이상의 또 일확천금보다는 특별한 손절 없이도 뭐예요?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최소 원금 회복, 본전만큼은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되는 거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일단은요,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매력적으로 핵심주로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미 바닥에서부터 다져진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 확실한 재료가 있고요. 또 여기에 이슈가 즐비한, 그래서 대형 호재만 보더라도 여러분 무려 3개가 넘습니다. 특히나 무상증자라는 거, 또 2차 전지, MA 인수, 초대형 수주인데 여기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도 들어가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라는 거죠. 그리고 보세요. 9월 달부터 바닥권 상승 시그널, 대시세 분출 종목이기도 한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요, 이미 세력들은 물량을 이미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을 보시게 되면요, 이런 패턴이죠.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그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계속적으로 정말 핫한 종목 중에서 에코프로 한번 보세요, 여러분. 어땠어요? 제2의 에코프로 될 수 있는 부분인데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가지고, 그렇죠? 매집하셨던 분들은 크게 올라서 이때 얼마였어요, 여러분? 무려 153만 9천원까지도 오르면서 진짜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던 분들. 그래서 제가 여러분 에코프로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어때요? 그 이후의 수익이 정말로 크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거고요. 그리고 또 최근까지도 올랐던 종목 중에서도 보시면요, 제2의 루닛이죠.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쭉 다진 이후에 우상향 흐름으로 쭉 올라갔어요. 여러분 이 종목도 4월 3일 날 초반에 36,600원이었는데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지금 최고 얼마 여러분? 20만원까지도, 그렇죠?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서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러분 제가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를 하면 할수록 크게 오를 수 있는 패턴이 바로 지금이다. 여러분들 더 큰 수익으로 이 기쁨을 안겨다 주기 때문에 제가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무엇보다 이 종목은요, 유보율이 몇 퍼센트예요? 예, 보시는 것처럼 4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요 1000% 정도만 돼도 어떤 기대감이 있어요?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특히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한번 나와주거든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요 가만히 안 있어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요. 특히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상승 슈팅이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구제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내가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해서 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정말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실 필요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아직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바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긴급 정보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거는요, 자본금도 200억, 자본 총계도 1000억이 넘을 정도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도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이런 품절주입니다. 품절주. 이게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요. 정말 나중에 기사가 떠서 뭐 무증을 한다, 뭐 인수합병을 한다, 기사로 접하거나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 매수가를 걸어놔도요. 어때요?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막 시끄럽고 어때요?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은 정말로 여유있게, 남들 다들 사고 싶어 안전부절을 할 때는요, 그냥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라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드디어 이제 여러분 이 기회가 온 겁니다. 바로 나에게도 기회가 왔다. 그렇죠? 특히 2023년도 바로 9월달 이번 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나 AI나 로봇, 2차전지, 반도체 두루두루 걸쳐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딱 한 종목만 제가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딱 한 개로 여러분에게 돈을 부르는, 그렇죠? 바로 황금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2158-1710 이 번호로 여러분 딱 두 글자 급등이라고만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특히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별히 제가 추석 선물, 보너스로 드리는 거니까요. 그리고 나서 혹시 여러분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저한테 편하게 또 상담 요청도 하시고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됩니다. 제가 또 카톡방도 여러 차례 이렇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그쵸? 언제든지 저한테 이렇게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좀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도 변함없이 성투 이어가시고 특히 이참에 여러분의 계좌도 든든히 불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010-2158-1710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가세요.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시큐레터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제 4거래일 만에 다시 한번 주가가 급등하게 됐는데요. 이제 디지털 보안 기업이 뜨고 있잖아요. 여러분 시큐레터는 상장 이후에 미국 등의 해외 매출처 확대를 계획하고 있고 뭐 이미 태국이나 인도네시아 또 말레이시아 이 동남아 시장 가운데서도 무려 10개 이상의 파트너십을 체결을 해서 솔루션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보안 기업 최초로 이 사우디아라비아 투자부하고 업무 협약, 즉 MOU를 체결을 했고 중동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아프리카까지도 시장을 확대 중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 이제 4거래일 만에 이렇게 상승 흐름을 보여주면서 이제 앞으로는 더 크게 갈 수 있다라는 거. 특히 여러분 지금은 뭐니 뭐니 해도요, 신규주가 다시 한번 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도 많이 올라갔잖아요. 더구나 시큐레터는요, 세계 최고의 보안 성능 악성 코드 진단이 단 12초에 불과하다는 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사이버 보안 기업으로 사우디와도 이렇게 MOU를 체결할 수 있었던 거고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거고요. 여러분 신규 종목일수록 정확한 정보가 있어야지만 흔들리지 않고 갈 수가 있는 거고, 자, 그쵸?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그러면 이게 또 어떤 추가적인 이슈가 현재 남아있는 것인지, 남아있다면 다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시잖아요. 그쵸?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오늘 이렇게 3거래도 아니고 4거래일 만에 오늘 이렇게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는데, 과연 이번 주 주후반 이제 지나가면서 위로 올라갈 수 있을지, 반대로 하락을 하게 될지, 이 상태의 보합으로 유지하게 될지 사실 이 부분인데요. 자, 그래서 문자를 미리 주시는 분들 당연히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피드백을 좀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이 대응 방법이라든지, 특히 이런 세력들은요, 한마디로 의도된 계획을 가지고 주가를 끌어내리기도 하지만 다시 한번 끌어올리기도 한단 말이죠. 이때 세력의 의도, 그렇죠? 움직임, 특히 매매 동향 살펴보면서 앞으로 나올 추가적인 호재나 이슈 그리고 모멘텀도 제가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특히 여기서 내가 팔지 살지 그대로 가지고 고민 많으신 분들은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만약에 여러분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세요. 그럼 여러분들이 볼 게 정말 뉴스나 아니면 이 차트가 전부거든요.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내가 단순히 주가만 다 보고 왠지 불안해, 혹시나 하는 마음에 오히려 매도하고 나가잖아요. 바로 그 순간 그 찰나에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린 이 정보를 타고 주가 다시 한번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요, 돈도 계속적으로 들어올 뿐만 아니라 어때요? 다시 한번 추세를 잡아주면서 오늘처럼 보세요. 떨어지긴 했어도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이제 올라간다는 거 이렇게요. 가장 중요한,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없으시니까 어때요? 떨어지면 당연히 버티지 못하고 매도하고 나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렇죠? 버티기가 힘드니까. 그렇죠? 자, 근데 제가 항상 강조드리잖아요, 여러분들. 지금의 주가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앞으로 시큐레터 종목 관련해서 주가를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띄울 수 있는 이런 재료가 현재 있느냐 아니면 없느냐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강력한 추가적인 재료 모멘텀이 남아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문자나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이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필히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시큐레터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010-2158-1710. 자, 이 번호로 CQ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은 빠른 정보와 함께 빠른 대응 그리고 피드백까지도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혹시라도 추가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잖아요. 주저하지 마세요. 여러분 망설임 없이 저한테 언제든지 항상 열려 있으니까요. 편한 마음으로 앞에 보이는 번호로 그 궁금하신 내용들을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문자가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 순서대로 또 자세하게 답변도 드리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특히 오늘을 중심으로 다시 한번 반등 나와줬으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주가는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 지속적으로 좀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수익까지도 극대화하시길 바라면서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